자, 안녕하세요. 독해 연습? 아, 독해 연습이라고? 뭐야? 아니지. 영어입니다. 영어. 참 독해 연습이야. 3강의 7번 제목. 제목이니까는 뭐 이제 변화 가능성. 그리고 사업가들은 변화하는 법률들에 대해서 인지할 필요가 있다. 내용이 좀 그다지 복잡하게 흘러가지가 않죠. 논리적인 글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는 논리적인 글일 때 변화무쌍하고 그 문제가 변형되는 이제 방식이 좀 다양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어떤 사실에 대한 글인 경우는 별로 좋지가 않다. 그래서 책들을 보면 공부를 할 때 어떤 사실에 대한 언급이라든가 이런 그 설명문에 해당하는 거라든가 이런 형태들은 <clears throat> 학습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크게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공부하기에 쉽고 그러는데 일단 가봅니다. Ideally, 이상적으로는 business requires a stable environment. 그 사업이라는 것은 이제 요구하죠. 안정된 환경을 요구해요. 야, 사업이 좀 안정되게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일반적인 바람이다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환경이냐면은 within which 그 사업자 안에서 to operate, 그러니까 작동되어지는 그 안에서 잘 작동되어지는 그런 환경을 바란다 하는 거죠. 예, 그렇지만은 the framework of law which governs business activity, 여기까지 주어집니다. 실제로는 이놈이 주어고 동사는 여기서 나오죠. 이제 이 부분이 주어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동사가 이놈이다 하는 거. 이게 틀이라는 얘기예요. 법률의 틀. 어떤 법률이냐면은 사업 행동을 규제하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 법 때문에 안 되더라고. 이제 이런 법의 틀이라는 것이 틀은 is subject to constant change. 그러니까 이 단어로 간다 치면 이리 가는 게 나아요. <coughs> 그래서 무엇을 겪는다 하는 거죠. 노출되다 하는 의미에서. 그러니까 항상 변화에 노출된다. 그러니까 법이 항상 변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러분이 생각을 보세요. 여기가 제목인데 그냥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의 그 추측 능력이라고 합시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법이 변한다. 그럼 이 법을 어째야 돼? 악용해라 이렇게 나올까요? 아니죠. 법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밑에는 안 읽는다 할지라도 선택지의 일부는 정해져 버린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언급일 때 답 찾는 게 빠르다 하는 거예요. 그 제목 자체가 어려운 경우에는 좀 추상적인 글이라든가 논리적인 글, 철학적인 글이 나와서 표현 자체를 여러분들이 전체 문장을 압축해야지만 그 제목이 정해지는 이런 것이 오히려 어려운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그럼 여기까지 나왔을 때 그러면은 법에 잘 적응하세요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이제 보면은 어휘적으로 흘러가는 후보로 나왔습니다.
The burden of keeping up to date. 여기서는 keep up to date 그러면 여긴 최신이 되는 거예요. 최신을 따라잡는 거죠. 최신을 따라잡는다는 burden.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burden이 이거 법과 관련해서가 되겠죠. 이것이 may be eased. 어쩌면은 좀 약간 완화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약간 완화될 수 있어. 뭐 함으로써 뭐 이제 다른 어떤 방법이 나겠죠. By making use of professional people such as an accountant or solicitor to advise on the latest development in such area as tax or company law. 더럽게 긴데, 더럽게까지는 아니지만 좀 깁니다. 만듦으로써 make use of 그러면 이용하다니까 이용함으로써 전문가인 사람이죠. 어떤 전문가인 사람이냐면 이와 같은 전문가인 사람 이렇게 돼. 누구와 같은 회계사라든가 solicitor라는 게 이제 법률 고문 정도에 해당되는 변호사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 하기 위해서, 조언하기 위해서. 무엇에 대해서냐면 여기서 구체적인 경우에 on을 씁니다. about보다. 최신의 발전이죠. 무엇에 대한 어떤 특정 분야의 최신의 발전. 어떤 특정 분야면은 such area as 이러니까 이와 같은 분야죠. 세금에 관련한 분야는 회계사한테, 그리고 혹은 또 회사 법과 관련해서는 법률 자문 변호사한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새로 이제 발전하는 이런 것에 대한 조언을 이제 받기 위해서 이런 사람한테 이제 뭐 하면서 완화시킬 수 있다. 이 부분이죠. 어휘로 간다 했을 완화시킬 수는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원래 이게 지금 기울임체가 아닙니다. 이탤릭체가 아닌데 제가 뭐 순서로 간다 했을 때, 뭐 문장 삽입으로 간다 했을 때, 뭐 이 정도 하는 걸 제가 원문에다가 이제 제 한글 파일에 표시해 놓고 이쪽으로 옮기면서 풀질 않았어요. <laughs> 어찌됐든 간에 이제 문삽 정도다 하면은 이놈이 들어갈 수는 있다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조문을 이제, 아, 조문이란다. 자문을 받긴 받아요. 그렇다고 해결되냐 그러면 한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하는 거예요. The businessman will still. 여기서 still이라는 것은 여전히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의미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특히나 이 still이 문장 첫머리 오고 컴마가 찍힐 때는 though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놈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 still은 그 still만 가지고도 의미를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 순서건 되건 뭐가 되건. 그럼에도 여기서 will은 미래 의미가 아니라 경향을 나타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이제 여전히로 보면 되겠죠. 이놈이 있으니까 여전히 need to keep himself informed of general legal changes. 이렇게는 이 수식하는 게 있으면 우선 떼놓고 봐. 그냥 해석할 때는 편의상. 이 사람들은 필요로 할 것이다 하는 거죠. 자기 자신들이 어떻게 되냐. 문법으로 갔을 때는 keep 재귀대명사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취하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뭔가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정보를 받게 돼. 그래서 informed. 그럼 여기서 informed라는 개념이 이게 지식 있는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Informed customer라는 얘기는 뭔가를 제대로 알고 소비를 하는 소비자를 얘기를 해요. 지식 있는 이라는 표현. 그래서 자기 자신은 항상 뭔가 아는 상태가 되도록 유지시킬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일반적인 법률적인 변화에 대해서. 어떤 법률적인 변화? 그리고 뭐 당연히 지네 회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Which will affect his day-to-day running of the business. 자기 사업의 매일매일의 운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법 변화에 대해서, 전반적인 법 변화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아는 상태가 되도록 유지할 필요가 여전히 있다 하는 거죠. If he employs others in his business, 자기 사업에서 다른 사람들을 그가 고용을 한다면은 he will need to keep up to date. 최신화 시켜야 할 것이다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On such matters as health and safety at work, 직장에서의 건강 문제라든가 안전 문제와 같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노동 현장에서 어떤 안전사고가 나면은 그 사업장 뭐 폐쇄안에 뭐 며칠간 영업정지 이제 그런 것들에 조심해서 이제 해야 된다 하는 거고. The right of his employees and his duties as an employer. 그런 권리에 대해서 자신의 이 고용, 그러니까 고용된 사람, 직원들의 권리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야 되고 또 무엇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matters as such as에서 이거 이거 뭐 이제 이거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무도 알아야 돼요. 그 고용주로서의 의무도 알아야 된다. If he sells goods direct to the customer. 만약에 그 사람이 상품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사람이라면 he must be aware of changes in customer protection law. 그러니까 직접 파는 사람이면 소비자 보호와 관련된 그 변화에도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Almost every aspect of his business. 그 자신의 사업의 거의 모든 분야가, 그리고 여기서는 almost every, 여기서 every가 나오면은 단수가 나옵니다. Almost all이 나온다 치면은 이렇게 돼. all 나온다 치면 이것은 복수형이 돼야 된다 하는 거. 그러니까 사소한 문법일 경우 이제 생각을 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사업의 거의 모든 측면이 will be subject to 이렇게 나와요. Subject to legal regulation 이렇게 되죠. And the laws could always change. 뭐 이거는 이제 뭐 그래요. 그냥 빈칸 한다 해도 이게 되는데 뒤에서는 여기 대해서 인식해야 된다. 뭐 이 정도가 되는 거니까. 의미는 여기 이제 이런 데가 실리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변형시키거나 하기에 뭐 이제 좋지는 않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는 가령 이런 경우 앞에서 이제 그 무관한 문장이란다 치면은 변호사를 뭐 한다든가 이제 그래 놓고 가령 회계사나 변호사를 이제 이렇게 해놓고는 무관한 문장으로 간다 치면은 회계사나 변호사와 같은 이 전문 직종을 쓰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든다. 이따위 소리가 나오면 무관한 문장이에요. 아시겠죠?